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어, 가성비 좋은 캠핑카를 안내해 드리려 영상을 켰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천만원대 아주 가성비 좋은 두 대의 차량이 입고가 되어 알람을 드리는데요. 자, 오늘 첫 번째 차량부터 아주 예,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길 예, 당부를 드리면서, 저 오늘은 좀 여느 때와 다르게 아, 좀 많이 특별합니다. 자, 오늘 천만원대 아, 멀티시트가 적용된 예, 그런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자, 멀티시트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고 어, 또 개조를 하신다라고 예, 또 저한테 순정 차량도 구매해 가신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신데요. 자, 그런데 오늘 천만원대에 예, 멀티시트가 아, 들어간 네, 그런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자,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오 년 형식의 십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자, 은색이고 그랜드 스타렉스 어, 예, 차량인데요. 자, 한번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은색이고 어, 외장에는 예, 특별한 캠핑 시설이 없습니다. 뭐 어닝이라든지 roof rack, 그리고 예, 한전 입구라든지 뭐 이런 전기, 예, 외부 전기의 이입은 외부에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자, 이제 실내로 좀 들어가 보면은 아, 정말 충격적인 예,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통풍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네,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모던 기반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을 좀 예, 들여다보면 예, 이렇게 멀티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멀티 시트가 정확히 무엇이냐라고 설명을 드리면, 자, 이제 캠핑 가시는 분들께서 어, 보통의 대부분이 이제 가족 단위 구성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침상 개조로 예, 변환을 하게 되면 예, 앞쪽에 시트를, 이 열 시트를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이제 공간 확보를 위해서. 자, 그런데 멀티 시트는 네, 요게 시트도 됐다가 침상도 됐다가 아, 그리고 또 뒤쪽으로 또 바라볼 수 있는 예, 그런 구조까지도 가능한 예, 그런 아주 다방면으로 예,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멀티 시트라는 예, 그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멀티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좌우측으로 수납함과 아, 간단한 예, 이렇게 장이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별하게 뭐 조명이라든지 엠보싱 작업 뭐 이런 것들은 딱히 없는데요. 네, 그냥 이렇게 멀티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또 장, 그리고 앞에 또 수납장 이렇게 공간 확보해서 이렇게 좀 잘 알맞게 장착을 해 놨네요. 자, 그래서 천팔백칠십만 원대에 아주 합리적인 가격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차량 정보, 어, 좀 사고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외관과 골격, 아, 통틀어서 사고 단순 부위가 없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도 없고, 어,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로 아주 적절한 주행거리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동력, 조향, 제동, 전기, 기타까지 예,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 인산철 배터리와 인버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예, 인산철 배터리까지는 예, 장착이 된지 예, 솔직히 몰랐습니다만 인산철 배터리까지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놓칠 뻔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와 인버터, 아마 인산철은 이백 암페어지 않을까라는 짐작을 해보고요. 자, 인버터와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바닥 마감까지 해놨고, 침상 전환 시트, 멀티 시트죠. 그 다음에 테이블, 그 다음에 오일 누유 작업을 매입해서 칠십만 원어치 정비를 또 해놨다고 합니다. 네, 그 구성이 흡기 매니폴드랑 상부 엔진 가스켓, 그 다음에 터보 누유까지, 예, 이렇게 삼 종 어, 스타렉스의 고질병이죠. 아, 이렇게 수리를 마무리했다라고 합니다. 자, 구조 변경되어 있고요. 아, 승차 정원 사 인승으로, 어, 그래서 예, 네 명이 캠핑을 떠나서 또 침대로까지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캠핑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티시트 찾으시던 예, 많은 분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예, 차량 번호 네 자리를 예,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만원대 캠핑카 다음 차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차량입니다. 아, 이번에도 합리적인 가격에 아주 좋은 구성의 캠핑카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검정색 모델이고요. 자, 이 차는 이 인승 기반의 캠핑카입니다. 자, 그래서 앞에 두 분이서, 어, 캠핑을 떠날 수 있는 구성의 캠핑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감이 확실히 매우 넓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의 캠핑카 구성이 이러합니다. 침상형이기 때문에 뒤에 승차 인원이 탑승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예, 장단점이 물론 있습니다. 이렇게 침상형으로 하면 공간 예, 확보가 많이 예, 되어 있고, 아, 그리고 침상이 예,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점을 좀 단점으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인 기반의 예, 캠핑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컨트롤러가 보입니다. 전기 시설이 예, 장착이 되어 있고, 아, 천장과 바닥 작업도 되어 있습니다. 이 천장 작업을 매우 중요시하는 분들이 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렇게 천장에 가죽 작업, 엠보싱 작업이 아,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뭐 간단한 취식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을 또 해결할 수 있고, 또 미관상 예, 아주 또 가죽 요런 작업이 예, 괜찮아 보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씨, 예, 이것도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인버터하고 그다음에 조명, 예, 시설들이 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또 배터리가 마련되어 있고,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천장에 조명과 엠보싱 작업이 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출입구 쪽으로 예, 엘이디 등이 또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뒤쪽에서 보시면 아래 슬라이딩 도어가 예, 아주 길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리고 좌우측으로 함과 수납장 예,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확보를 정말 넓게 예, 이렇게 마련을 해놔서 한 두세 분 정도는 예, 충분한 공간에 취침이 가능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이 예, 전혀 없습니다. 외판과 외판과 골격 통틀어서 단순 수리조차 없고 용도 변경도 없네요. 자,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동력 조향까지 예, 특이사항 없고 예, 무사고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차량 예, 천만원대 캠핑카, 아, 많은 분들도 문의 주셨는데 예, 오늘 두 대의 차량을 보시고 아, 또 궁금하신 사항 아, 자세하게 또 어, 문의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쉽지만 두 대의 차량, 예, 신규 매물 차량으로 예, 이 차량을 끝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아, 계속 예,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고요. 예, 신규로 입고된 좋은 차량 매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